안녕하세요. 박서진 가수를 사랑하는 닻별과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이 돼지 저금통에 돈을 모은 이유가 공개됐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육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남자들 시즌이 삼백육십팔 회에서는 박서진 남매의 일상 에피소드가 공개된 가운데 이날 방송 시청률은 닐슨 코리아 전국 기준 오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지난주보다 영 점 칠 퍼센트 높은 시청률을 보였으며 최고 시청률 주인공은 박서진으로 그가 돼지 저금통에 돈을 모으게 된 이유를 설명하는 장면이 칠 점 영 퍼센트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이날 박서진은 효정과 함께 동남아 전통 음식을 먹으며 해외여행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효정은 여권이 없다라며 만들려고 했는데 딱히 갈 일이 없었습니다. 해외여행은 어차피 나랑은 멀다고 느껴졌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에 효정은 박서진에게 가족과 함께 해외여행을 떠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효정은 여행 경비가 없었고 박서진의 오 년간 채운 돼지 저금통을 언급했습니다. 무게가 가볍다는 효정의 도발에 결국 서진은 넘어가 돼지 저금통을 갈랐고 예상외의 금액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이와 함께 박서진은 은행이 아닌 돼지 저금통에 돈을 모으는 이유에 대해 어렸을 때 집안에 빨간 압류 딱지가 붙는데 내 저금통에만 안 붙었습니다. 그때부터 저금통에 돈을 모으는 습관이 생겼다며 가슴 아픈 사연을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효정은 여행을 검색하다가 박서진의 잔소리로 기습 체중 점검을 했습니다. 확인 결과 효정은 십삼 킬로그램을 감량했던 보디 프로필 촬영 이후 요요가 와 오 킬로그램가 다시 증가해 박서진에게 구박을 받았습니다. 이어 효정은 여행 경비 마련과 다이어트를 위해 배달 아르바이트를 했고 박서진은 동생의 도전에 잔소리를 하면서도 동생을 따라 나서 챙겼습니다. 박서진은 효정의 서툰 모습에 잔소리를 이어갔지만 한편으론 일하는 모습을 보니 부모님과 해외여행을 정말 가고 싶어 하는구나. 열심히 하는 모습이 기특하다라며 칭찬해 주었습니다. 역시 박남매의 효심이 드러나는 방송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